안녕하십니까. 임국준 교수 함께하고 있습니다. 오늘은 작문에 대해서 공부를 하겠습니다. 자, 작문 하면은 우리가 문장 만드는 걸 뒤집으면 돼요. 그럼 특허 영어에서 문장은 우리가 명, 동, 명, 명 이렇게 해서 명사가 하나, 둘, 세 개가 있으면 오형식, 사형식 다 만들죠. 또한 명사가 이렇게 세 개가 있어도 이의 명사, 삼의 명사가 문장을 안 만드는 경우도 있어요. 그건 언제 그러냐? 명사가 전명구로 쓰인 명사라든가 관계사로 쓰인 명사라든가 부사로 쓰인 명사, 이럴 적에는 문장을 만드는 명사가 아니에요. 이것만 구별하면은 여기 명사가 여기에 소속되면 이건 문장 만드는 게 아니에요. 그렇게 되면 일형식으로 변하고, 이거 이것이 다 여기에 속하지 않으면 이럴 땐 문장을 만드는 명사예요. 이건 기본입니다. 그래서 이것을 이 터득을 하고 이해하시면은 여기 명사예요. 여기 명사, 명사 세 개 들어왔어요. 그러면 적어도 이것이 일형식 아니면 이형식, 삼형식 아니면 사형식, 오형식에 들어가요. 이게 문장을 만드는 명사일 경우에는 이럴 때는 사형식, 오형식으로 들어가요. 주어와 동사를 먼저 끄집어낸다. 자, 나는 은, 는, 이, 가 이런 게 주격이죠. 나는 I, 만들 것이다. 미래죠. I will make. 자, 이거는 됐어요. 그럼 너를 임금으로. 자, 여기서 우리가 한국에서는 어떻게 생각하냐면 사형식은 뭐뭐에게 뭐뭐을 를 이렇게 외웠죠. 꼭 그렇게 할 필요는 없어요. 그렇지만 이왕 아시니까 이거를 참조를 하시면 도움이 많이 되죠. 오형식은 뭐뭐을, 뭐뭐를, 뭐뭐로 이렇게들 번역을 하죠. 임금으로 너를, 그럼 이건 목적어고 이거는 목적격 보어요. 왜? 네가 임금이 되는 거죠. 내가 임금 되는 게 아니죠. 그러니까 명, 동, 명, 명에서 이 명사와 이 명사, 이의 명사와 삼의 명사가 의미가 다르면 사형식이고 뭐뭐에게 뭐뭐를, 의미가 같으면은 오형식으로 뭐뭐를 뭐뭐로. 자, 한국은 이렇게 해서 공부를 했어요. 하지만 꼭 그렇게 안 해도 나 만들 것이다 동사, 너를 you 임금으로 a king. 그럼 두 개 명사예요. 명사 자리의 단어로서는 명사, 대명사, 동명사. 그 대명사니까 명사 자리에 들어왔죠. 명사니까 명사 자리에 들어왔어요. 그럼 여기 명사가 세 개가 들어온 거예요. 그럼 이 명사와 이 명사가 의미가 같으면 이거는 오형식이에요. 그러니까 이거 그냥 된 거예요. I will make. 너를 you 임금으로. 그 이건 뭐 아주 간단하죠. 자, 즉 명사가 몇 개냐? 다섯 개, 여섯 개 되면은 일단은 하나 명사를 제외하고는 두 번째, 세 번째, 네 번째, 다섯 번째, 여섯 번째 이게 전부 다 전명구로 꾸미고 부사로서 장소, 방법, 시간을 가르쳐주고 또한 부사로서 관계사로서 전명구로서 그 세 가지 용법만 빼놓으면은 그 나머지 명사는 문장을 만드는 거예요. 그럴 때 두 개 명사가 들어오면은 이 형식 아니면 삼 형식, 세 개 명사가 들어오면 사 형식 아니면 오 형식. 즉 문장을 만드는 명사는 사, 오 형식은 명사가 세 개, 이, 삼, 이, 삼 형식의 문장은 명사가, 명사가 두 개, 일 형식은 하나밖에 안 들어가죠. 그 원칙에다가 전명구 만드는 명사, 관계사 만드는 명사, 부사를 나타내는 명사, 그거는 문장 만드는 게 아니에요. 그럼 내가 어디다 갖다 붙이느냐? 부사의 명사는 내가 원하는데 아무 데 갖다 놓으면 돼요. 그리고 관계사 명사와 전명구의 명사는 내가 누구를 꾸미느냐 그 뒤에 가면 돼요. 예. 그것만 원칙 아시면 뭐 이런 문제 그냥 나오죠. 이거를 개발을 해서 오형식 문장 쓰는 걸 알게 되면 이런 거는 거저 먹게 되고, 여기다가 너를, 여기다가 내가 말을 길게 하면 여기다 전명 관계사 이런 걸 붙여가지고서 말이 길어지는 거예요. 자, 오늘은 작문하는 거 기본적인 거 또다시 공부했습니다. 자, 이걸로 끝맺겠습니다. 감사합니다.